저는 우리 집 고양이를 임신시킨 집사입니다. 꾸미에게 세 마리 아기 고양이가 있다는 진단과 함께 출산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미성숙한 집사로서의 이기심을 마주했고 죄책감에 흔들렸습니다. 동시에 새 가족을 맞이한다는 설렘을 느끼기도 했어요. 저는 잘못된 선택을 했던 것일까요? 과연 꾸미와 저는 이 모든 과정을 무사히 지나갈 수 있을까요? 꾸미와 젤리는 일 년에 걸쳐서 천천히 합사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면서 꾸미는 조금씩 어른이 되어갔습니다.
뭐해, 꾸미야? 아. 자, 이제 꾸미 내려와. 꾸미 내려와. <laughs> 내려와, 꾸미야. 젤리 언니 한다잖아. <laughs> 옳지. 아니, 뭐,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꾸미야, 내려와야지. 언제까지 돌리실 거예요, 꾸미씨? 대답을 하시죠? 언제까지 돌리게? 응? 꾸미야.
인터넷에 보면 대부분의 암컷 고양이는 생후 육 개월이면 발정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첫째 젤리의 경우에는 데려올 때 두 살이라고 들었었고 그때 당시 중성화가 되어 있지 않았었습니다. 그 시절 젤리는 계속된 발정으로 힘들어했었고 또 자궁질환으로 많이 고생하면서 병원에 다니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꾸미는 꼭 건강하게 지켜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발정이 오면 바로 중성화 해줘야지 라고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꾸미는 덩치가 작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일 년이 지나고 성묘가 될 때까지 아무런 발정의 징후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꾸미가 한 살이 넘은 어느 날 꾸미에게 발정이 찾아온 듯 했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의 욕심이었습니다. 꾸미가 너무 예쁘니까 너무 예쁜 꾸미의 아이들을 보고 싶었어요. 내 아이의 아이를 한 번쯤 보고 싶었었던 이기적인 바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인 중에 젤리와 똑같은 초록 눈을 가진 수컷 고양이가 있었고 우리 집으로 이틀 정도만 데리고 왔었습니다. 꾸미가 친구를 처음엔 낯설어 했는데 곧 호기심을 보이더라고요. 저는 하루 종일 방 안에서 꾸미의 안전과 둘의 경과를 지켜봤습니다.
꾸미.
그런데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또 어떤 신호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안 됐구나, 어, 중성화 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꾸미야, 거기 왜 들어가? 왜 들어갔어?
그런데 한 달쯤 지나니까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꾸미의 배가 조금씩 불러오는 듯 했고 또 유두 주변에 털이 빠지고 색이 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임신했구나 라고 확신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언제 임신이 된 건지는 정말 저도 모르겠더라고요. 아마 제가 잘 때이지 않았을까 싶긴 합니다만.
다 먹었어? 하, 꾸미야, 왜 자꾸 부르지? 왜 불렀어? 왜 불렀어, 꾸미? 왜 불렀어? 이거 봐달라고? 아이고, 잘해, 우리 꾸미. 잘했니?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예상 출산 일주일 전에 엑스레이를 찍으러 병원에 갔었습니다.
꾸미.
엑스레이 결과 세 마리였어요. 솔직히 제 예상보다 많았어서 당황스러웠습니다. 세 마리까지는 준비가 안 되어 있었거든요. 하지만 생명은 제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는 걸 느꼈습니다. 세 마리나 내가 다 책임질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때 제 안에는 두 가지 감정이 싸웠습니다.
꾸미야.
세 마리 아기 고양이들은 얼마나 귀여울까라는 생각도 있었고, 이건 내 욕심이었다. 꾸미가 얼마나 힘들었을까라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괜찮아.
한쪽은 설렘이었고 한쪽은 죄책감이었습니다.
괜찮아.
이 두 가지 감정이 저에게 동시에 드니까 정말 혼란스럽더라고요.
네, 괜찮아.
그래도 이제는 후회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
저는 꾸미가 안전하게 아이들을 낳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체중계, 출산 박스, 분유 같은 것도 준비했었고 인터넷에 있는 출산 정보들 찾아보면서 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출산 예정일이 지나도 꾸미는 아이를 낳을 기미를 보이지 않았었습니다. 하루 이틀 지나면서 저는 점점 불안해졌어요. 꾸미가 이따금씩 헉헉대면서 힘들어하는 개구호흡 같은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요. 그때 꾸미의 숨소리 하나하나에도 가슴이 철렁거리더라고요. 혹시 잘못된 건 아닐까 걱정이 돼서 병원에 연락을 했었는데 병원에서는 조금만 더 지켜보라고 했었습니다. 병원에 데려갔다가 스트레스로 더 안 좋은 상황이 생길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꾸미가 뭐 양수가 터지거나 급박한 출산의 기미가 없었기에 저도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이고. 꾸미 왜?
그때부터 저는 꾸미 옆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꾸미 왜?
그리고 꾸미도 불안한지 잠을 거의 못 자고 저에게 양양대면서 의지하고 저를 따라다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꾸미가 엄마가 되는 날이 가까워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꾸미 왜? 뭐해, 꾸미야? 아이고.
꾸미가 엄마가 된 그날, 꾸미와 저는 종을 뛰어넘는 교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괜찮아, 꾸미야.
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꾸미의 힘겨웠던 출산 당일 현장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꾸미의 여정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새벽에 열심히 편집을 하고 있는데 새삼 저희 꾸미가 너무 기특하고 이 꾸미야 <laughs> 더 잘해줄게. 알았지, 꾸미?